3mm의 산문 김용택. 운동장을 거닐다가 땅바닥에 무엇인가 움직이는 것이 있어 쭈그리 앉았습니다. 3mm나 될까. 연두빛 투명한 아기벌레였습니다. 여치인지 방아깨비인지 얼마나 여리고 작고 그 빛이 순정하던지. 너는 어디서 왔니? 너는 어디서 왔어? 물어봅니다. 나는 너무 크고 벌레는 너무 작아. 도저히 눈 맞출 수 없어. 나의 말이 그 벌레에게 닿지 않아 그의 답을 듣지 못합니다. 두 손으로 땅을 짚고 엎드려 벌레를 따라갑니다. 바람이 붑니다. 내 눈이 푸르게 물들어오는 이 저녁.